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없네. 웨이팅 있네. 어, 맞아. 의자가 초록색이네.
진짜 영분어 레전드다.
근데 이제 안 지나가네? 한 바퀴 더 돌면 좋겠다.
내려도 저쪽에 내리겠지. 저기 인력거 정류장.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하고 내 쌤 데리고 가는 거야.
이거 들고 여기서 마시고 버리고 가자. 고능아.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좀 핫한 시간대에 인력 뽑고 하고 나머지는 이런 카페에서 일을 하는 거야.
소용이 없어.
그 대신 예약 잘생긴 사람만 받는 거지.
체력 많이 길러야겠다. 너.
안녕, 얘도 발전.
제일 발라 밝아.
귀여워. 얘, 넌 이름이 뭐니?
안녕, 난 재영이라고. <laughs>
왜 그런 차별당한 거 아니야? 맹호동물.
어, 어. 어, 이,
삼백오십 미터래.
그럼 금방이네. 저거 써져 있잖아. 입구 써져 있어. 저쪽으로 쭉 가면 되나 봐.
그래서 이쪽으로 꺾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보자. 이제는 진짜 지도를 믿고 가보자.
어. 칠십 미터라는데? 얘는 뭐지? 얘는 템플? 아, 저래.
완전 무속, 무속신앙 스기로.
어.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응, 응.
하지만 진짠걸?
어, 맞는걸? 일본은 원래 근데 저거잖아.
신이 엄청 많아서 다 다른 신일 거야.
어. 음.
그럼 진짜 다 다르게 써있어.
어.
거기가 그 기, 거길 통과해야 돼. 내가 봤을 땐 지도상으로는.
그 절?
그러면 오늘 안 되는 게 맞는 거야. 그냥
아,
엄청 근데 다른 길이 있을 것만 같거든?
잠깐만 봐봐.
봐봐, 보면은 그 아까 우리 봤던 법당
절
이거 이
지나야 돼.
법당 뒤로 지나야 되네. 어. 하지마. 어, 아까 뭐였더라? 하지 않아도 뭐였더라?
안 하도 안, 뭐 하지 않으면
않으면 안 돼? 어. 나한테 고마워하지 않으면 안 돼.
이거 그거야. 우리 어떻게 찍냐고. 찍는지 셀카로 올려놓은 거.
아, 좋아.
어, 우리 한 시간. 근데 이게 아마 두 장밖에 안 나올 거야.
한 번 더 찍자. 되게 오래 걸리네, 로딩이.
세 장 나올 수도 있겠다.
다행이라?
너 엄청 작게 나오려나? 이제 또 걱정. 아, 이제 됐다.
큐알도 있고 동영상 있잖아.
어, 맞아.
정말 창피하다.
근데 이거 진짜 말라 보여서 좋다, 핏이.
어. 앞으로 이런 큰 것만 사야 되나 봐. 널널하고 좋아.
근데 이게, 이게 진짜 핏이 좋고, 그래서 나 이거 돈 있을 때마다 이거 사.
어.
생일, 세, 사실 이거
아. 어. 여기 우체국 뒷길이네? 이 층 사실? 나 자꾸 이 K 부분이랑 핸드폰 너머로 눈 마주쳐. <laughs> 아, 여기 있네. 세 시까지인가? 아, 여기 다른 건가? 다른 가게인가 보네.
우리 지금 열 시 사십 분이거든. 한 시간만 즐기다 가자.
배고파. 장관님 웃겨서 찍어. 어, 저기 있다. 혜정아, 먼저 들어가.
합리적이야.
각자 천오백육십 원씩. 각자 이천 원씩 하고 마무리하는 거 어때?
너무 좋아.
아니야, 나는 사실 이 정도만 시켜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 우리 너무 많이 시켰어.
어, 그리고 어차피 우리 맥날아야 돼.
어, 어, 여기까지 시키자. 이제, 이제 끝.
감자튀김 먹어야 돼. 끝.
한, 한국에서 근데 일본어 안 했어. 왜냐 한국에서는 일본어 못해서.
아니 아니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우리는 오 맛있다 이래야 되는데 감, 음, 어, 왠지 감동적이야 이렇게 말해.
오마이.
감동적인 맛이군 이런 식으로 말할 거 같은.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것도 약간 조금 그랬어. 왜냐면 약간 그 일본에서는 천만에요가 몬다이가 나이 약간 이러거든. 근데 몬다이가 나이 직역하면 문제 없어 이거거든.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문제 없어라는 말을 쓰잖아.
응.
진짜 문제가 없다, 괜찮다 이런 의미로.
어.
근데 일본은 약간 천만에요 이런 느낌이라서 아니 정확한 건 나도 몰라. 근데 그렇게 배웠어 나는.
무슨 물병 같은 거 있잖아. 특이한 거.
샤크니용.
오늘은 어떤 재밌는 얘기를 할까?
감자탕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우리
타코야. 아니, 폼프.
들었나 봐.
음,
어?
왜?
타코 나왔어.
잘 됐다. 오메데또.
음.
오메데또. 야, 우리 옥수수가 안 나온 거 같아?
아, 제 옥수수 시즈닝이 없네.
그치?
어? 이 밑에도 없나? 근데 얘네는 원래 케첩을 안 주다?
아, 이게 그리고 랜덤 빵이 하나 있나 봐. 무슨 집 같은 게.
아, 아 옥수수 시즈닝이 없네.
아, 이게 M 사이즈에서 두 개구나.
M.
아,
아니야. 이게 M이야.
그래, 이거는.
하나 세트 메뉴가 하나.
기다려봐. 하나씩 읽어볼게. 맥 프라이 포테토 M에 이거 소스 해서 맞고, 그리고 칸키 맥키즈가 이거고, 그리고 해피 세토.
응. 이거랑 소스 두 개.
음. 그래, 그래서 푸치팡 케이크, 팬케이크.
시즈닝 어디 있어? 시즈닝. 아, 하나 그냥 먹어도 돼, 사실. 얘는 케첩 안 줘? 안타깝다. 나 사실 그냥 먹어도 돼. 어차피 짭조름하기 때문에.
맞아.
맞아, 난다 이렇게 시즈닝으로 딱 맞았다.
아니,
아, 그 정도면 충분해. 근데 있잖아. 이것도 줘.
상대팀 배치.
부시지 마.